어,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부자 되십시오. 에, 저는 그 원래는 미용사입니다. 제가 육십오 세가 됐습니다, 올해. 에, 젊었을 때 뭐를 해야 이 경쟁력 있는 세상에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춘기 때. 책을 많이 읽고 독서량이 상당했었는데요. 공부도 잘했습니다, 제가. 아, 반에서 오 위 이하로 떨어져 본 적은 없고요. 아, 그러다가 그 사춘기 방황하는 시절에 저희 그 경제가 상당히 어려웠었거든요. 뭐를 할까 하다가 아, 유학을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준비를 한 것이 미용 기술이에요. 평생 사십오 년을 미용사로 이렇게 늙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 젊은 사람을 가만히 두겠습니까? 방송국에서 잡지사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저를 불러대가지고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건방져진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에, 그러다가 미국은 못 가고 애인이 생기다 보니까 또 아들이 나왔고 그 아들이 지금 사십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는데요. 이 우리나라가 가발 시장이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에, 한 삼조 오천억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에, 우리나라 미장원이 전국에 한 십만 개 되는데요. 이분들이 일 년 동안 올리는 매출이 한 삼조에서 삼조 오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가발 시장의 그 매출량을 짐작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에, 저기 명동에 있는 백화점이 하나 있는데요. S백화점, 신세계백화점이라고. 여기서 올리는 한 달, 아, 일 년 매출이 삼조 오천억 정도가 돼요. 그러면은 백화점 한 곳에서 올리는 매출액이 연간 삼조 오천억인데 전국에 있는 십만 곳 이상에 있는 미용실에서 올리는 매출이 삼조 오천억 분이 안 돼요. 이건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국에 오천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연간 올리는 매출량이 이조가 넘습니다. 무슨 얘기냐? 가발 시장이 이렇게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찍이 미용사들과 이발사들에게 이 가발 시장을 에, 문호를 개방하고 너희들 준비하라고 한 십 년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지쳤어요. 이분들은 안 합니다. 이 시장을 받아들일 줄 몰라요.
하나를 하고 둘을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국민소득이 이만 불이 넘으면은 가발 시장이 개막이 되니까 준비해라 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세계적으로 경제가 부흥한 나라일수록 공통된 사안들이거든요. 저희 나라는 어떻게 됐죠? 삼만 불이 넘어섰거든요. 이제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어, 주식회사 예미원의 대표이사님께서 어, 이 가발 시장을 벌써 그 혜안이 있으셔가지고 이걸 받아들였다는 거. 제가 예미원하고 파트너가 되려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에, 어떻게 우연치 않게 이렇게 에, 그 인연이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양질이 질 좋은 제품, 어, 가격에서 아주 착한 가격으로 제공하고 오는 고객들에게 좋은 제품을 제공해가지고 여러분들 대접받는 그런 업소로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기술이 필요합니다. 판매 기술, 주문받는 기술, 상담하는 기술, 이걸 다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손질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렴한 가격에 양질의 제품을 공급할까 고민을 하다가 시제품이 나왔어요. 어, 오백 피스가 나왔는데 어, 최고의 인모로만 만들어져 있고, 어, 그리고 가발을 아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지만은 저희 가발은 남성들은 타피스라고 하는데 이 티가 나지 않습니다. 어떤 제품이든지 제품을 사용했을 때 그 사용한 흔적이 남으면 안 되죠. 얻어 입은 옷 같죠. 어, 그래서 어, 남성들은 저같이 이렇게 올백머리를 하더라도 가발을 쓴지 모르고 아무리 자세히 봐도 모르는 제품. 여성들은 그 변화가 무쌍합니다. 머리를 좌우 앞으로 내리고 뒤로 당기고 옆으로 빗고 가르마도 타고 일하는데 이렇게 자유자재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어, 잠깐 말씀드리겠는데 가발에는 기술의 특허가 있습니다. 제가 발명 특허를 신청을 했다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특허는 못 냈는데 이 가발을 쓰면 머리카락이 나와요. 새로운 머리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벤토나이트 제품하고 인연이 되면 아, 접목이 되면 상당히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 어, 뭐 가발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자 그러면은 오늘 밤을 새도 안 되니까 대략 이 정도고, 이 엄청난 시장의 에, 그 규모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십시오. 그래서 부자가 되라고 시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